어서와, 열차팀 여러분. 날 잡았구나.
말해, 카프카. 우리가 여기 오는 것도 네 계획에 있었겠지.
계획이 아니라 미래야. 우리는 무수한 미래의 가능성에 간섭해 가장 좋은 미래를 현실로 만들지. 우릴 띄워줄 거 없어, 웰트. 스텔라론 헌터도 운명의 노예일 뿐인걸.
가장 좋은 미래? 누구한테 가장 좋다는 거지? 너흰 남을 생각하지도 않잖아.
우주 전체라고 한다면 믿겠어? 당연히 나지.
나부의 장군한테 데려가도록 하지. 스스로가 결백하다고 생각한다면 가서 설명을 하도록 해. 장군이 판단할 걸세.
그건 안 되지. 난 다른 사람한테 맞춰주기 싫거든. 시간이 많지 않으니 빨리 해. 안 그럼 너무 늦을걸?